2023년 공기업 합격을 위한 5가지 스텝, 목표 설정, 자격증, 필기, 자소서, 면접 모든 것을 이 영상에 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지웅의 취터뷰입니다. 올해 2022년 코레일은 상반기에만 인턴까지 포함해서 총 2290명 채용을 했는데요. 하반기에는 15%도 안 되는 342명을 채용을 했습니다. 이처럼 요즘의 공기업은 상반기에 대거 채용을 진행을 하고요. 하반기에는 필요한 인원만 충원하는 방식으로 전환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2023년 상반기 채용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죠? 그에 맞춰 필요한 5가지 스텝, 그 모든 것을 이 영상에 담았습니다. 꼼꼼히 시청해 주세요. 첫 번째 스텝, 목표 설정입니다. 목표 설정에는 필요한 3가지가 있습니다. 직무 결정, 마스터 자소서 작성, 그리고 세 번째로 연봉 확인입니다. 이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직무를 결정하는 건데요. 요즘은 과학화된 채용, 구조화된 면접의 툴을 가지고 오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임기응변식의 준비는 더 이상 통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나는 어떤 직무, 어떤 직렬을 원해라는 방향을 정하셔야 되고요. 이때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것이 M1, S1입니다. 메인 직무 하나, 그리고 서브 직무 하나를 결정을 하시는 건데요. 이걸 결정하는 단계에서 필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제가 두 번째 요소로 말씀드렸던 마스터 자소서 작성입니다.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발자취, 그런 것들을 보면서 마스터 자소서를 작성하시는 거예요. 폰트 크기 10 기준으로 했을 때 한 페이지 정도 분량으로 마스터 자소서를 작성을 해 두시는 건데요. 이걸 작성하면서 나에게 맞는 직무나 직렬을 깨닫게 되기도 하죠. 글자는 공백 포함해서 한 2000자 정도가 나올 건데요. 실제로 자소서를 작성하게 되면 그때는 1000자 내외로 작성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만큼의 내용을 작성해 놓고, 그리고 함축적인 내용을 실제 공기업에 내는 서류 자소서를 작성하면 되기 때문에 상당한 도움이 되고요. 향후 여러분들의 방향을 설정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연봉인데요. 이 연봉은 매우 중요해요. 실제로 내가 원하는 직무 회사에 갔을지라도 그 회사의 분위기, 업무 강도, 복리후생 이런 것들이 모두 받쳐지지 않으면 오래 버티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연봉 수준도 어느 정도 맞춰서 가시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이것에 관해서는 우리 또 에듀윌 취업 채널에서 이전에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에는요, 고려하셔야 될 큰 갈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적부고요. 두 번째는 정량입니다. 대부분의 공기업들은 적부 방식이라는 걸 택하고 있습니다. 적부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적격, 부적격. 서류를 잘 갖췄습니까? 아, 오케이. 그럼 필기까지 일단 가세요.
이게 적부고요. 정량이라는 것은요, 실제 양으로 평가를 하는 건데요. 적부와는 좀 다르게 요구하는 사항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공기업 준비를 하는 데 들어가는 자격증이라고 한다면 3대장이 있죠. 컴퓨터 활용 능력, 한국사, 토익이죠. 이 세 가지 외에 오픽과 한국어 능력까지 포함해서 5가지를 준비하시면 보편적인 기업의 준비가 되기는 합니다. 이러한 자격증들 같은 경우는요, 우리 에듀윌에 거의 모두 다 있습니다. 그리고 토익 같은 경우는 이번에 또 아주 기초부터 또 중급까지 모두 다 활용하실 수 있는 강좌도 다 준비가 되어 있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정량평가는 여기에 교육사항이 추가가 돼요. 교육사항이라는 거는 정확히 코드가 있는 교육입니다. HRD넷에 들어가서 그 존재하는 교육사항에 맞는 코드를 이수해야 되는 방식인데요. 아무리 빨리 점은행제를 통한다 하더라도 최소 4개월이 걸리고요. 보통은 6개월에서 9개월 정도가 걸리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에 서로의 장단점이 있겠죠. 적부 방식 같은 경우에는 남들과 같은 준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이 적게 걸리기는 해요. 하지만 단점이라면 대부분 적부 방식은 서류를 통과합니다. 필기에서 정말 말 그대로 피 터지는 거죠. 정량 방식은 약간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교육사항을 이수해야 되는 그 시간이에요. 어차피 여러분들은 장기적인 안목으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실 거기 때문에 사실 시간은 크게 허들이 되진 않을 텐데요. 게다가 교육에 소요되는 비용은 국가에서 일부 부담해 줍니다. 이 교육사항을 이수해서 지원을 하시게 되면은 필기 경쟁률이 적부 대비해서 상당히 많이 낮아지게 돼요. 그러니까 필기 시험장에 가는 것만으로도 매우 큰 합격률을 기대하게 되는 거고, 특히나 정량평가를 진행하는 곳들, 연금공단, 심사평가원, 근로복지공단 등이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이런 곳들은 면접 경쟁률이 2대 1입니다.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나는 필기나 이런 것이 자신이 없다, 면접이 좀 자신감이 떨어져 라고 하신다면 이런 곳을 지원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 스텝입니다. 필기예요. 보통 대부분 분들이 덮어놓고 필기만 먼저 준비하시는데요. 그게 절대 아니죠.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는 직무와 기업이 결정돼 있는 상태에서 필기 준비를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각 기업마다 보는 과목들이 모두 달라요. 여기 필기는 크게 두 가지 갈래로 나뉘어집니다. 하나는 전공이고 다른 하나는 직기초예요. 여기 전공이라는 것은 또다시 세 가지 갈래로 나뉘어집니다. 단일 전공이라는 것은 한 개 과목만을 진행을 하는 거고요. 통합 전공이라는 것은 경영, 경제, 재무, 회계, 법, 행정까지 6개 과목 중 3개 이상의 과목을 보는 걸 말해요. 그리고 상경통합이라는 거는 경영, 경제, 재무, 회계를 포함한 상경 계열의 요 전공들만 역시 통합적으로 보는 걸 말하는데요. 단일 전공 같은 경우에는 매우 디테일한 질문이 오갑니다. 결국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얘기죠.
하지만 통합전공 같은 경우에는 원론적인 질문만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식이라 난이도가 낮은 전공을 하겠다면 통합전공을 보는 쪽을 전략적으로 지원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직기초입니다. 직기초는 총 10개 과목이 있어요. 이 10개 과목 중 일부를 내거나 전체를 내는 방식인데요. 두 음만 따서 의, 수, 문, 자, 정, 자, 대, 기, 조, 직까지. 이 중에 의수문자라고 하는 의사소통, 수리능력, 문제해결, 자원관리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되기는 하지만 기업에 따라서는 10개 과목을 모두 출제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서울교통공사와 부산교통공사가 있죠. 교통공사들은 이런 것에 약간 좀 쾌감을 느끼나 봐요. 직업기초능력평가에 대해서도 역시 방향이 있는 건데요. 내가 원하는 기업을 정하지 않으면 내가 어느 과목을 공부해야 될지 방향이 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이 필기 준비 단계에서는 기업이 정해진 다음에 하는 것이 좋기는 하고요. 자, 그러면 전공도 있고 직기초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병행되는 시험도 있느냐? 맞아요. 같이 보는 시험도 있습니다. 코레일이 이의 대표적인 예시가 돼요. 코레일은 직기초 25문제, 그리고 전공 25문제입니다. 2022년에 시험 구성을 보면 직기초, 의사소통, 수리능력, 문제 해결이 나왔고요. 전공은 경영을 가장 많은 분들이 보세요. 이들 시험에 나왔던 난이도는 모두 매우 낮았습니다. 그래서 합격선도 매우 점수컷이 높았어요. 90점대까지 갔다는 걸로 생각하시면 대충 감이 오시죠. 필기를 준비할 때에는 또 역시 세 가지 갈래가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독학이고요. 두 번째는 인강, 세 번째는 현강이 될 텐데요. 여기서 제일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것은 독학입니다. 독학을 하실 때에는 문제집과 그리고 유튜브, 그리고 카페 이 세 가지 요소를 보통 끼고 가실 거예요. 여기 문제집에서는 대부분 내가 목표로 하는 기업이 있을 거고 그 기업의 기본서와 봉투 모의고사를 이제 구비하는 거죠. 우리 에듀윌에는 대부분의 공기업들 기본서와 봉투 모의고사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는 우리 뭐 에듀윌 취업처럼 그때그때 필요한 정보들 있죠. 뭐 아니면은 문제풀이의 꿀팁 같은 게 될 수도 있겠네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얻는 경로로 사용을 하셔야 될 텐데요. 세 번째로는 카페인데요. 뭐 딱공기업이나 이런 데들처럼 이렇게 각 공기업 취업 준비에 대한 정보들을 올리는 곳들 있죠. 가장 중요한 요소는 기출문제 복원입니다. 시험을 보고 오신 분들이 오늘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라고 올려주시는 글들 있죠. 그런 것들이 가장 좋은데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실제 시험이 치러진 날로부터 5일 이내에 복원 문제들은 최대한 긁어 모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간이 지나면 삭제되는 게 일반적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강입니다. 그렇게 독학을 해서 어느 정도 대충 뭘 준비해야 되는지도 알게 되는 시점, 2, 3개월 차쯤에서 인강을 들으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아무래도 내가 모르는 것이 명확하다 보니까 조금 더 속도도 빠르고 효과도 극대화되죠. 그리고 인강도 어차피 게시판이 있기 때문에 질의응답 시스템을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답변을 들을 수도 있고요. 인강 같은 경우도 역시 우리 에듀윌의 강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업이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0개 회사, 대표적인 공기업들, 대표 공기업들의 문제만을 다룬 교재나 강의를 들으시는 게 좋고요. 그런 기업들 강의보다는 문제 위주의 강좌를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6대 기업들, 6대 출제사 기업이에요. 6대 출제사들이 만든 문제를 토대로 공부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죠. 인강과 교재 모두 다 있으니까 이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현강이에요. 현강은 보통 자기 의지가 박약한 분들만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짧은 시간 내에 체계적인 진행을 원하시는 경우에 보통 현강을 진행을 하세요. 우리 에듀윌 같은 경우에는 현강을 모두 온라인 대표 교수님들이 진행하고 계시니까요. 우리 강남에 있는 취업 아카데미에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스텝입니다. 이건 함께 얘기를 해드릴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자소서는 앞서 첫 번째 스텝에서 작성했었던 마스터 자소서를 토대로 작성을 합니다. 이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마스터 자소서 작성을 하지 않았던 분들은 이 단계가 오래 걸릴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이때 여러분들이 면접과 자소서를 준비할 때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직무기술서를 적극 활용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블라인드 채용의 원칙에 어긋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자신의 정보를 어필하셔야 합니다. 특히 중고 신입이 이 경우에 해당해요. 경력이 있으셨지만 신입으로 들어오시는 분들 있죠. 그래야 면접에서 자소서에서 할 얘기가 많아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치를 적절히 활용하셔야 됩니다. 단지 이러한 경험으로 많이 깨달았습니다. 이런 표현보다는 정확히 얼마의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얼마의 기간 동안 어떤 실적을 이뤄냈습니다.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죠. 이렇게 전달했을 때 면접관 분들이 정확하게 각인하시거든요. 아, 이 사람은 이걸 해냈구나 말이죠. 그래서 자소서 면접 부분이 투자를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때 교재나 강의를 참고하셔야 되겠죠. 교재는 실제 면접관들이 하는 얘기들이 가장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의 눈높이에서 안내가 나오니까요. 우리 에듀윌에도 실제 면접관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윤성훈 교수님과 윤장섭 교수님의 책도 있고요. 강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총 5가지 단계로 공기업 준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공기업 합격을 하고 싶으시다면 최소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은 드시죠? 미리미리 준비 잘 하셔야 되고요. 꼭 공기업에 짧은 시간 내에 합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우리 에듀윌 홈페이지도 확인하시고 아니면 강남 취업 아카데미에 오셔서 상담도 받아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에듀윌.